엄청 많이 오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는 오지. 거기 지금 뉴스에 보면은 다 망했다는데 그 왜 나한테 그런 걸 사라 그러냐. 그거 다 아는데 여기 사람들. 아, 아니라고 사장님. 아, 이거 한번 투자하시면 이거 언젠간 뜬다고. 언젠가 언젠데 맨날 똑같아. 우리는 사실 여기 오래 있었으니까 이 부동산들 다 알거든. 떴다방 같이 그런 사람들 말고 공장 매매, 임대 이런 사람들 전화 올 때는 지금 우리 공장 임대할 거 있어요? 라고 물어보는데, 그럴 때 물어본 적 있거든. 거기 좀 괜찮냐 그러면서 아유 하지 말라고. <laughs> 그러니까 아는 사람은 다 아는 거야.
수도권 대표 생숙 무덤 안산 반달섬이 개미지옥이 됐습니다. 최근에 초대형 생활숙박시설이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에 성공해서 일대 분위기가 호전될 것으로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직접 가보면 이거 도저히 답이 없습니다. 의외로 상권이 제법 찼다는 얘기도 나오는데요. 막상 가서 들여다보면 그냥 공사장 상권입니다. 학원, 마트, 이색음식점이 아니고 성인 게임방, 노래방, 단란주점, 현장 식당이죠. 학교도 없고 대중교통도 없습니다. 앞으로 생길 계획도 없죠. 오피스텔로 용도 변경이 되면 뭐하나요? 이곳은 한 가정이 터잡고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닙니다. 도저히 미래가 없네요. 그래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현장에 가보시고 결정하시길 거듭 당부드립니다.